주식이 오르면 바로 파세요? 그래서 계좌는 왜 그대로일까요? 요즘 한국 투자자들 예전이랑 완전 달라졌대요. 오르면 판다가 아니라 시장이 오르는데도 ETF를 묵묵히 더 사 모으고 있대요. 올해 들어 국내 주식형 ETF로 웬만한 달은 돈이 계속 들어오고 빠져나간 달은 손에 꼽을 정도라죠. 예전엔 지수 조금만 튀어도 지금이 꼭지다 하고 팔아버렸는데 이제는 추세를 믿고 더 담자 쪽으로 마인드가 바뀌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개별 종목으로 단타 치는 문화에서 시장 전체에 장기 투자하는 문화로 조용히 갈아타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ETF로 분산 투자하면서 버티는 힘을 키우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다는 뜻이죠. 여러분은 아직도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 공포 느끼는 롤러코스터 투자 중이세요? 아니면 월급 들어올 때마다 조금씩 ETF를 쌓아가는 미래 나를 위한 투자 중이신가요? 돈 공부 혼자 하면 지치죠. 숫자 쫓는 단타 말고 생활 밀착 장기 투자 감각 같이 키우고 싶다면 지금 머니로그 구독 눌러두시고 알림 켜두고 천천히 같이 가요.